전달 드리겠습니다. 빠른 메뉴 등록 버튼까지 했죠. 해서 저장 버-, 아, 메뉴 세팅을 하고 주문해서, 어, 주문 자동 수집, 저장을 눌러주시면 제가 A라는 버튼을 누르면 주문 수집으로 바로 가죠. B라는 버튼을 누르면, 어, 주문 처리로 가고, 그러니까 단축키를 써서 해당 메뉴로 바로바로 가실 수 있으세요. 이게 의외로 편하세요. 대표님들은 지금 거의 일 인 창업이잖아요. 일 인 그 창조 기업. 그래서 대표님들의 시간을 굉장히, 어, 많이 단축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적극 활용해서 시간을 줄이시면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샵플링 개념이랑 그리고 주요 메뉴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점 없으실까요? 예, 없으시면 다음 넘어가, 넘어갈게요. 샵플링 개념 끝났고요. 그 다음에 오픈마켓 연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샵플링이라는 솔루션을 쓰기 위해서는 대표님들께서 입점한 오픈마켓 채널, 소셜, 전문몰 여기를 연동을 시켜놔야 돼요. 당연하겠죠. 얘가 알파고가 아닌 이상 알아서 내 마음을 읽고 주문, 그 내가 오픈한 그 채널을 연동을 하지, 해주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샵플링 개념을 이해하셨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샵플링을 쓰셔야 되는데 연동 쇼핑몰을, 어, 다 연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하는 방법이 F 기초관리에서 첫 번째 연동 지원 쇼핑몰 계정 관리, 여기를 들어가시는 거예요. 세팅을 하는 방법이 연동 지원 쇼핑몰 계정 관리를 들어가시면 여기서부터 샵앤고랑 차별화가 이루어져요. 저는 사실 샵앤고를 동영상으로만 봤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어떤 기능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제가 그냥 확인한 그 동영상 내용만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자면 연동 지원 쇼핑몰부터가 달라요. 맞죠? 오 대 오픈마켓만 연동이 되어 있을 거예요, 샵앤고는. 근데 대표님들께서, 어, 매출을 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 상품을 최상단에 노출해서, 어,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게 하거나 한 상품을 가지고 채널을 다변화해서 많은 채널에 뿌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 나는 에스케이 회, 십일 번가 회원인데 에스케이 통신사를 써요. 그럼 같은 가격이면은 에스케이에서 주문을 하겠죠. 십일 번가에서. 네. 그런 것처럼 아무리 싼 상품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소비자들이 각각 원하는 채널들이 다 다양해요. 그래서 한 상품을 등록을 해주실 때 다른 다양한 채널에 상품을 이렇게 분별해서 올려주시면 매출이 굉장히 많이 뜁니다. 위에프라는 채널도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 하나가, 어, 굉장히 편해요, 등록할 때. 그래서 총 몇 가지 채널을 연동하실 수 있냐면 내가 마음만 먹으면 육십사 가지의 채널을 연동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음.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채널은, 어, 자사몰을 한번 운영을 해주시면 굉장히 매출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어, 스마트, 제이의 스마트 스토어라고 하는 부분이 자사몰이에요. 자사몰이 뭐냐면 메이크샵, 고도몰, 카페이십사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채널에, 어, 네이버 쇼핑과 네이버 페이를 연동하실 수가 있어요. 스마트 스토어는 오픈하자마자 네이버 페이와 네이버 쇼핑이 연동이 돼 있습니다. 당연하죠. 내가 상품 등록하면은 네이버 쇼핑에 노출하고 그거를 구매자가 네이버 페이로 구매할 수 있는 구조예요. 근데 자사몰은, 어, 내가 자가주택을 짓는 거예요. 건물을 짓고 지어서 카테고리도 만들고 거기에 네이버 쇼핑 그리고 네이버 페이도 연동을 합니다. 더불어서 다음 쇼핑하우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마 되게 생소하실 거예요. 다음도 네이버 쇼핑처럼 다음 쇼핑이 존재를 합니다. 그게 바로 다음 쇼핑하우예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이제 팔월쯤 지나면 카카오톡 스토어라는 게 오픈돼요. 스마트 스토어 오픈하듯이 다음 카카오에서도 카카오톡 스토어라는 걸 오픈을 이미 했고요. 오비티라고 open beta test를 진행하고 있어요. 대형 서른 개 정도 업체가. 어, 저는 이 채널이 제이의 스마트 스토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입점할 때 대표님들도 해외 직구 상품 바로 입점하셔서 매출을 좀 올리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서, 어, 자사몰, 고도몰이라든지 아니면 메이크샵 이런 것도 좀 같이 신경 써서, 어, 채널을 확장해 나가시면 매출에 굉장히 마-, 많은 도움을 받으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음, 또 특징적인 채널 중 하나가, 음, 이것 좀 재밌는 채널이에요. 블로그 페이라고. 가끔씩 무료로 풀리거든요. 이게 뭐냐면, 어, 블로그 마켓 많이 들어보셨죠, 대표님들. 블로그 마켓의 장점 중 하나가, 어, 굉장히 복잡하게 채널 오픈 안 해도 돼요. 근데 내 채널이에요. 내 블로그, 내 인스타, 내 소셜 그 계정을 활용해서 하는 건데, 거기에 항상 단점 중 하나가 결제 채널이 없기 때문에 무통장 입금을 받게 돼요. 근데 소비자들의 선택지가 굉장히 줄어들죠. 나는 카드 결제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그러한 결제 링크를 만들 수 있는, 어, 프로, 그 채널이 블로그페이예요. 근데 여기서, 어, 자사몰도 오픈을 해줍니다. 카페이십사처럼. 그리고, 어, 특징 중 하나가 정산이 굉장히 빨라요. 디 플러스 오 일이래, 오 일이에요. 그러니까 배송이 시작되자마자 오 일 안에 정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산 부분에서도 굉장히, 어, 유용하죠. 왜냐하면 대표님들 타오바오 결제하실 때 선 입금 하잖아요. 그러면 정산단이 항상 문제예요. 비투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블로그페이라는 채널도 좀 염두에 두시고 움직이시면, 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샵앤고와, 어, 대표님들이 가지고 있는 채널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판가름이 돼요. 다양한 채널에 상품을 등록하고 매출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연동지원 쇼핑몰 아이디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채널을 전부 여기다가 심어 놓으시면 되세요. 계정 정보를. 옥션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옥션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아이디, 로그인 아이디 입력하는 버튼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G마켓 옥션의 특징이, 어, 마스터 아이디라는 게 있어요. 통합관리 하다 보니까 그 아이디를 넣는 게 아니라 G마켓 가입했던 아이디, 옥션 가입했던 아이디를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상품 가져오기 하실 때 상품을 끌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 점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G마켓 옥션은. 그런 다음에 십일 번가. 십일 번가라는 부분이 있는데 십일 번가도 동일합니다. 쇼핑몰 아이디 그리고 비밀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십일 번가는 좀 메모를 해두셔야 되세요. 매월 일 일날 인증키 값을 새로 받으셔야 됩니다. 인증키가 뭐냐면 그냥 인증키 설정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매월 일 일날. 그러면 십일 번가도 주문 수집, 상품 등록이 모두 원활합니다. 음. 네, 가끔씩 매번 놓치거든요. 어떤 대표님들은 삼 일쯤 돼야 아, 왜 수집이 안 되지? 다시 보면은 배송 지연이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인증키 설정을 매월 초 해주시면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런 다음에 스마트 스토어 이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이 연동하기가 굉장히 좀 까다로운데 스마트 스토어는 대표님도 혹시 스마트 스토어 가입하셨을 때, 어, 네이버 아이디로 가입을 하셨나요? 가입하기 눌러서? 그냥 판매자 아이디로 하셨죠? 판매자 아이디로 가입을 하셔야 스마트 스토어 해시태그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혹시 나는 네이버 아이디로 가입했다.
아, 대표님. 대표님 나중에 <laughs> 설명드릴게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부분 제외하고는 다음 설명을 진행할게요. 쇼핑몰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이 부분이 좀 헷갈리세요. 에이피아이디랑 에이피아이 연동용 판매자 아이디가 뭐냐? 이게 뭐냐면 스마트 스토어 관리자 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관리자에서 오픈마켓 스마트 스토어 여기 들어가시면 에이피라는, 에이피아이라는 게 별게 아니라 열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스마트 스토어라는 관리자 페이지를 열려면 샵플링에서는 열쇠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열쇠를 스마트 스토어 관리자 페이지 안에서 발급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하는 방법이 좌측 판매자 정보, 아 죄송합니다. 좌측 노출 채널 관리에서요. 두 번째 메뉴 여기서 네 번째 비즈니스 서비스 설정 여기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요. 쭉 내려보시면 에이피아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이 부분에서 연동용 판매자 아이디 그리고 에이피아이 두 가지가 보이시죠? 그리고 에이피아이 대행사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행사는 샵플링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에이피아이 연동용 판매자 아이디와 그리고 에이피아이 아이디 여기를 참고해서 샵플링에 동일하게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이시죠? 그냥 원, 여기 나와 있는 값들을 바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좌측에 나와 있는 값을 우측에. 음, 찾는 방법이 좌측 메뉴에서 어, 노출 채널 관리, 그리고 맨 하단에 에이피아이라는 항목을 여기다가 그냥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가려면 도메인명이라는 게 존재해요. 도메인명이 뭐냐면 그 스마트스토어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하고 뒤에 있는 내 주소값 거기를 넣어주시면은 나중에 스마트 스토어 복수 아이디가 늘어날 때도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어, 그래서 내 도메인명을 확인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스마트 스토어 들어가서 이 동그란 모양 클릭해 보시면 내 자사 사이트 스마트 스토어 샵으로 들어가는데 맨 상단에 이 뒤에 있는 부분 아이디 보이시죠? 이 부분을 입력을 해주시는 거예요. 필수값은 아닌데 입력하면은 복수 아이디가 늘어날 때 좋다. 스마트 스토어 복수 아이디 네 개까지 만들 수 있어요, 대표님.
그 스마트 스토어라는 게 되게 재미난 게, 어, 오십만 개까지 등록이 됩니다. 등급별로 최대. 그래서 복수 아이디를 생성을 하시면 좋아요. 생성하는 방법은 전화하면 됩니다. 음, 전화하면 되는데 그 전에 내가 등급이 되는지 확-, 먼저 확인을 하셔야겠죠. 등급 확인하는 방법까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이왕 스마트 스토어 들어가신 다음에요. 우선은 첫 번째가 스마트 스토어의 조건 중 한, 하나가 그 가입한 지 육 개월이 지나야 돼요. 그게 제일 어렵거든요. 그것만 통과되면은 나머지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 스마트 스토어 관리자 페이지에서 좌측 메뉴 중에, 어, 판매자 정보라는 메뉴가 있어요. 하단쯤에 보시면 판매자 정보 여기 들어가서 정보 변경 신청 두 번째 메뉴 변경 신청에서 우측에 보면은 스마트 스토어 추가 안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조건이 되는지 확인을 하려면 보시면은 회원 가입일로부터 육 개월 이상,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매출액, 삼 개월 총 매출액 기준으로 팔백만 원 이상, 그러니까 월 한 삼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정도 파시면 되겠죠. 삼 개월이면. 네. 그리고 판매 만족도가, 어, 팔십오 퍼센트 이상. 내가 만약에 막 고객이랑 싸우고 댓글도 안 달지 않는 이상은 다 이 판매 만족도에 충족이 돼요. 그리고 징계 여부는, 어, 거의 없습니다. 징계를 받으실 이유가. 그래서 징계 여부가 영. 이렇게 하시면 내 조건을 매번 체크하면서 복수 아이디를 계속 늘려가셔야 돼요. 그래야 많은 상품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스마트 스토어 연동하고 좀 팁을 드리, 드리는 부분까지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음, 인터파크 부분을 설명을 드릴게요. 의외로 인터파크 부분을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어, 별거 없습니다. 그 아이디랑 비밀번호 넣어주시고요. 계약 유형에 오엠 사업자라고 그냥 쓰면 되세요. 오엠이 그냥 오픈마켓 사업자예요. 안 쓰셔도 되세요, 솔직하게. 그때 그 인터파크가 판매자 아이디를 두 개까지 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급계약 번호 일이 그냥 내가 최초 생성했으면 그게 일이에요. 그리고 판매 그 등급이 조금 올라가면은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아이디를 발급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 번이에요. 이렇게 좀 설명드리면 될까요? 어, 그리고 공급업체 계약명은 내 사업자 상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터파크는, 어, 등록할 수 있는 상품 수가 오만 개예요. 음, 그래서 메리트가 조금 있어요. 여기에 특징 중 하나가 아이토이즈라는 채널을 별도로 오픈하고 있거든요. 어린이 그 유아 대상으로 하는 장난감인데 이걸 인터파크에서 운영하고 있어서 그 끌어오는 상품 중에 어린이 유해, 유해 안전 이런 게 딱히 뭐 제한이 없다라고 하시면, 어, 아동 장난감 카테고리의 상품을 등록을 하잖아요. 그럼 아이토이즈에도 동시에 노출이 됩니다, 상품이. 그래서 이 어린이날 전에 상품 등록 많이 해서 매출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특히 어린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객단가가 십만 원 이상 되는 상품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매출 올리시는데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이게, 어, 쇼핑몰 연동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또 막상 집에 가서 하시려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연동 한번 해보셔도 괜찮으세요. 지금 하, 하시다가. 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연동이 잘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확인하려면 비밀번호 아이디 입력하고 저장 버튼 누른 다음에요. 저장 버튼 누르면 창이 닫힙니다. 그래서 창을 다시 열고 우측에 보면은 로그인 아이디 확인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확인해서 모두 정상입니다라는 팝업창이 뜨면 정상이에요. 내가 잘 입력한 거고, 정상입니다가 안 뜨면 입력을 잘 못한 겁니다. 이 기능을 넣은 이유 중 하나가, 어, 주문 수집을 할 때, 어, 내가 아이디 비밀번호 잘못 입력했으면 그때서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꼭 연동하는 계정이 생기면 로그인 아이디 확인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명드린 게 오픈마켓 연동 부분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제가 한 지금 시간이 두 시 반인데 연동 못하신 대표님들은 연동까지 마무리 짓고, 어, 질문사항 있으면 그때 받을게요. 이게 그 중국, 중국에 저도 있었을 때 항상 인터넷 업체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속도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 세팅을 하고 이렇게 중국 넘어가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네. 그러니까 하나라도 놓치시면 거기 가서 막 브이피엔 키고 막 결제하고 하셔야 되거든요. 굉장히 <laughs> 힘드십니다. 그리고 연동까지 마무리 짓고 가시면 네. 연동 다 해보시고요. 안 되시면 손 들어주시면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대표님. 음, 대, 대표님, 그 혹시 연동 채널 몇 개 정도 되나요? 예, 예. 오 대 오픈, 다섯 개, 오 대 오픈마켓. 어, 여기 모자 쓰신 대표님은?
저는 지금 연동 돼 있는 개, 다섯 개 정도.
다섯 개. 아, 그거 다 연동하시고 말씀해 주세요.
네,
뒤에 계신 대표님, 네, 몇, 몇 개 정도?
아, 맞으세요?
예, 예.
아,
다섯 개. 옆에 계신 대표님 다섯 개. 아, 함께 하시는. 예. 그러면 세 분 딱 이렇게 연동하시는 거 보고 넘어갈게요.
저는 이건
아, 네.
저는 이건 돼 있어요.
연동. 그, 아, 다 하셨어요?
방금 다 했어요.
아, 짱. 짱이다. 진짜. 아, 다 하셨어요? 아, 로그인 다 하셨나요? 하신 다음에 전체적으로 확인 한번 할게요. B 주문에서 첫 번째 주문 자동 수집으로 한번 가실 수 있으실까요? 여기 가셔서 주문 수집하는 거를 설명드리면서 아이디가 정확하게 연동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드릴게요. 주문 수집을 쭉 한 다음에 연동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실패라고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클레임도 마찬가지고요. 문의 수집도 마찬가지예요. 메뉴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주문 수집과 클레임 수집, 문의 수집 이렇게 세 가지를 다 하실 수가 있으세요. 문의, 주문 수집이 뭐냐면 신규 주문건에 있는 주문을 발송 준비 상태로 넘겨주는 게 주문 수집이에요. 그러면서 주문을 끌고 오거든요. 당연하죠. 신규 주문인 건만 가지고 옵니다. 예. 근데 대표님들께서 당황하시는 게 최초 주문 수집 시 발송 준비에 있는 주문 수집도 끌어와요. 왜냐하면 얘는 알파고가 아니잖아요. 그 최초 연동 시에는 어, 주인이 이거를 주문하기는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신규 주문과 발송 준비 상태에 있는 주문을 다 끌어와요. 그래서 대표님들께서 주문하고 최초 주문하고 주문 수집하고 난 다음에 내가 이미 발주한 주문건은 발송 준비 상태로 수동으로 넘겨주셔야 돼요. 샵플링 내에서. 이거는 설명드릴게요. 클레임 수집이 뭐냐면 대표님들 매번 클레임 건 발생할 때마다 G마켓 옵션 다 들어가셨죠. 취소 교환 반품 나오면. 그런 건을 수집하는 게 클레임 수집이에요. 음. 그리고 문의 수집이 뭐냐면 언제 와요? 게시판에 쓰는 것들. 왜, 왜 배송 안 돼요? 그런 것들도 문의 수집도 끌어올 수가 있어요. 편하죠. 그래서 그래도 프로그램이니까 혹시라도 못 끌고 올 수도 있거든요. 뭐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오류가 있으면. 그래서 마감하기 전에, 내가 업무를 종료하기 전에는 습관이 오픈마켓을 그냥 한 번씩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예, 모든 솔루션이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완벽하지는 않아요. 네, 실수한 적은 한 번도 못 봤어요. <laughs> 잘 쓰면서. 그래도 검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문 수집 버튼을 쭉 누르잖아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막 얘가 긁어요. 아, 막 긁습니다. 주문건이 아마 없을 거예요. 오기 전에 한번 긁어놔서.
아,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긁었을 때 대표님들도 한번 눌러보세요. 이걸 하는 이유가 그 주문 결과가 수집되었습니다 라고 뜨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수집되지 않고 뭐 실패하였습니다, 로그인 아이디가 정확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오면은 그거는 연동이 제대로 안 되어 있는 겁니다. 내가 비밀번호가 틀렸거나 아니면 뭔가 그 에이피아이 키 값을 안 넣거나. 다 정상입니다가 뜨는 것까지 확인을 할게요. 정상입니다가 안 뜨면은 손을 들어주세요, 대표님.
안
안 되, 그쵸, 안 되시죠?
안 된, 그러니까 그 보면은 정상이라고 여기 뜨는 부분이 여기에 아무것도 안 나와 있으면 그거는 어떤 상황인가요?
네. 네. 아, 이 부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
수집은 정상입니다라고 떴나요?
네, 수집은 뭐 문제가 없거든요.
예. 아, 그럼 에프오를 한번 눌러서 다시 B의 일 번 주문 자동 수집으로 들어가 주세요.
네. 그래서
네. 뜨나요? 네. 그리고 이게 다 정상입니다 뜬 대표님들은 클레임 수집 한번 하고 끝나면 문의 수집 한번까지 해주세요.
네, 정상으로 뜹니다.
아, 그쵸. 예. 모를 땐 끄거나 새로 고침하면은 이게 다 <laughs> 정상으로 떠서 다 되셨을까요, 대표님? 예. 어, 그러면 한 십 분만 쉬었다가 들어갈게요. 예. 십 분만 쉬겠습니다. 예.
연동?
예, 이 계정까지 끝났습니다.
연동?
이렇게.
어,
예.
그러면 이제 상품 가져오기 하면 되는 거네.
예, 이제.